난닝구 이거 전용 쿠션이 얘들아 나왔다. 와, 질감 죽인다. 근데 이거는 샘플로 내만 받은 거거든. 아프리카 TV에서 굿즈가, 난닝구 굿즈가 나오거든. 색감 자체도 노랗게 요래돼가지고 뭐 등받이해도 되고 차에다가 놔둬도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내 차에 놔둘까? 비나? 아, 이게 반짝반짝거리는 광택나는 약간 그런 거네. 이거 케이스 겁나 이쁘다 이거 얘들아. 엄청 반짝반짝거린다. 와, 깨끗하다. <laughs> 내 거 굿즈 정식으로 오픈할 때 있잖아. 다음 주 오픈하면 그때 키표 사가지고 사는 사람들 선물 좀 줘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이걸 사가지고 시청자들 몇 명 그냥 줘야 되겠어. 쑥 뜨가란데. 이런 거 사가지고 한 번씩 내가 마음에 안 들잖아. 때려도 돼. 어? 오. <laughs> 아, 예산 낚이네. <laughs> 마, 웃지 마라. 이빨 보이지 마라. 어? 아, 맞다. 맞고요. 오늘 저 뒤에 난닝구 쿠션 보이죠? 난닝구 굿즈. 내가 형 거 돈 다 따면 저거 100개만 사주이소. 그 형이 100개 사주면 그걸로 내가 시청자들한테 뿌릴게. 아, 진짜로. 내가 형 거 다 따면. 쿠션 50개씩. 알겠으면 되네. 나도 내가 지면 내가 50개 살게. 진짜로. 그 뭔가 걸려가 있어야, 타이틀이 걸려가 있어야 재밌지. 얘들아, 내가 오늘 있잖아. 어? 오늘 내가 따야 되니까 솔직하게 내가 가리고 갈게. 내가 다른 거 봐. 마뽀형 패만 봐, 얘들아. 잉? 한번 찍어볼게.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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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half, call,
근데 1대1이가 뭐하는데?
half, call,
아, 뭔데? 다 때려본다, 씨.
half,
쫄!
call,
까야! 난닝구 아이가! 골프!
따당,
누가 따당이야, 임마!
half, 빙, half, call,
들어와. <laughs> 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K-메이드. <laughs> 한 명 나갈 때 됐는데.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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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call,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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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call,
싫어한다, 씨.
빙, half, call, call,
마술 보여줄게.
빙, half, die, die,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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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call. Half, half. Call, half, half. Call, call. Half. Call, call.
이번에 돈 좀 다 들어가야 되겠다.
Die.
Max.
Call.
<laughs> 보여줬는데 못 받는가 봐. <laughs> 메롱메롱. 보여줬는데, 보여줬는데, <laughs>
Half, half, half. Call, call. Bing. Half, call, call.
뺑이 어디 있어?
Die. Half. Call.
그냥 막 들어온다, 씨, 바람이. 아니, 이제 그냥 막 들어와. 어? 나도 어긴 없었는데.
Half, half, half.
아, 나는 원래 쿠로도 치거든.
Call, call.
쿠로도 치면서 하니까. 어? <clears throat> 그냥 막 들어와. 골프가 왜 한 번씩 터지나, 나는. 매번 터지네.
Half, half.
23억, 야, 한 명 자, 먼저 보내야 되겠다.
Call. Call.
자, 먼저 보내할게. 보낼게. 먼저 보낼게요. 먼저 보낼게요.
Half, half, die.
저, 안녕히 가세요.
Half, half.
누군데? 너가 했어?
Call.
참, 임마.
Bing. Half, die.
아이씨. 아우, 요거 들어왔으면 끝났는데.
Half, half, half. Call, call. Half. Call, half.
지금 중요해, 얘들아.
Die. Call.
좀 있으면 끝난다.
Half.
응원이나 해라.
Max.
Call.
어? 누구야? 와, 따, 씨. 와, 정말 올인이다. <laughs> 야, 1대1이다, 지금, 이제. 어? 심각해, 이거, 지금.
Half. Half, half.
한 명 빨리 들어온나?
Half. Half. Die.
골프가 두 번 터졌어.
Die.
아. 낀국이 할락해도 안 들어오네. 홀덤? 홀덤이 대박이지. 홀덤 있나, 얘들아?
Half.
한 게임에 홀덤 있나?
Call. Call.
홀덤 있나 모르겠네. 홀덤 나 잘하는데. 아, 원래 홀덤 출신이야.
Half.
있어. 이 돈 그대로 할 수 있어?
Call.
그러면 한 방에 끝나.
Die.
잠깐만 한번 보자. 홀덤이 있나 한번 봐볼게. 라스베가스 포커. 아, 이게 여기에 홀덤이 있어? 아, 나 이거 안 해봤는데. 챔피언, 일단 챔피언 들어가 볼게. 재밌겠다, 야. 잠깐만 있어봐.
맞네.
Die.
잠깐만. 일단 다 뭐야? 나 돈 얼마 나갔어?
Die, die.
이거는 진짜 1대1로 해도 상관없어. 진짜 요 두 장만 딱 그리면 돼. 전마 왔다. 돈 가지고 왔는데?
Bet.
금방 끝난대 이거. 잘 봐래. 할 때마다 세팅이 바뀌어가지고. 아이 참.
Bet. Raise. Call. Die. 빙. Bet. Call.
You got a big pot.
Raise.
패를 내가 보여주면 안 되지 임마.
Die.
이거는 두 장이라서 하나 보여주면 끝나. 아, 하다 카드 안 쳐봤나?
Bet. Raise. Call. Call. Die.
그래, 패 보이면 누가 못 이겨.
빙. Bet.
5? 뒤졌다.
Call.
You got a big pot.
Bet. Call.
아, 어쩜 이렇게 왜 안 들어와?
Check. Bet. Die. Check. Bet. Raise. Call. Call.
와, 씨.
Die. Bet. Raise.
참마 하나 들었네. 하나 들었어.
Call. 빙. Bet. Call.
왜 저게 들어와? 한 번 더.
빙. Bet. Die. Bet.
야, 이번에 카드 좋다.
Raise. Call.
이번에 좋다. 잉? 깔린 게 재판다.
빙.
돌아.
Bet. Call. Die. 빙.
다이.
Bet. Call. Bet. Call.
You got a big pot.
7풀. 자, 잘 봐. 오픈하고 갈게. 저도 상관없다.
Check. Bet. Raise. Call. Call. Check.
나 54다. 54. 54야, 얘들아.
Check. Check. Bet. Die. Die. Bet. Raise. Call.
빨리 빨리 합시다. 빨리 빨리 합시다.
Call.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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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빨리 빨리.
Bet. Call. Raise.
빨리 빨리 합시다. 빨리 빨리.
Raise. Call.
성격 급하니까.
Call.
예? 빨리 빨리 하소.
Bet.
빨리 빨리 하소.
Call.
뜸들이지 말고.
Call. Bet.
뜸들이지 말고.
Die.
어? 다 따뿌지 그냥.
Raise. Call. Raise. Call.
뭔데?
Call.
뭐하는겨 지금? 예?
Call. Call.
그게 안 할래? 내가 묻네.
빙.
내가 묻네.
Bet.
사이투피인데, 아, 저 스트레이트 하다가, 당한 것 같은데. 아, 씨.
Die. Die.
You got a big pot.
아씨,
Bet, raise.
뭔데 이건 또.
Call, raise, raise, die.
7포가 까분데. 7포가 까분데.
Raise, raise.
아, 저 이 아저씨 뭐하노 지금. 지금 장난하나?
Max.
Call.
Full house, full house. You got a big pot.
아! <laughs> 아, 근데 내가 안 갈 수는 없었다.
Bet, raise.
어? 어차피 내 거 다 보이니까. 어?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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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자, 6억 남았다. 6억 남았다.
call.
안 봐준다.
Bet,
자, 반팔이 될 것인가?
die.
You got a big pot.
아이. 야, 쿠션 내가 50개 살게. 어? 아, 쿠션 이거 하나 2만원인데 100만원 나가네? 어? 100만원 빨렸네. 100만원 빨렸어. 그래, 좋은 일에 써자. 쿠션은 선착순이다. 저거 랜덤으로 다음 주 나오니까 시청자한테 얘들아 그렇게 주도록 할게. 아따, 이거 막.
무슨 일이고?
아, 원래 내 혼자 하면 겁나 잘하는데 이거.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